안녕하세요. JD부자연구소 소장 조던입니다. 오늘은 나스닥 사상 최고치 돌파 시간 문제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6월 19일 목요일 시장입니다. jordan777.com에서 매뉴얼과 함께 자산을 10년에 10배, 20년에 100배로 늘리시고 조기 은퇴하시기 바랍니다. 주소창에 jordan777.com을 치시면 됩니다. 유튜브 멤버십에서는 매뉴얼을 더 이상 운영하지 않습니다. 뉴욕 마켓워치 늘어난 7월 인하 플러스 각본 따른 이란, 증시 채권 올라가고 달러 떨어졌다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어제는 나스닥이 0.94%, S&P 500 지수가 0.96%, 다우존스 지수가 0.89% 오르면서 3대 지수 모두 크게 올랐습니다. 메인 이슈입니다. 나스닥 사상 최고치 돌파 시간 문제. 속보, 트럼프 이스라엘 이란 전면 휴전 합의에 24시간 후 공식 종전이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란 간 전면 휴전이 합의되면서 중동 이스라엘 전쟁은 끝난 듯 보입니다. 미국이 사상 처음으로 이란의 핵시설을 때렸을 때 호르무즈 해협을 막는 것이 아닌가 하는 불안이 있었죠. 그러나 그러한 일이 일어나는 것은 미국으로서는 꽃놀이 패입니다. 즉 호르무즈 해협을 막는 것도 미국으로서는 큰 문제가 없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중동산 원유를 약 3.7%밖에 수입하지 않고 있었기 때문이죠. 중동산 원유에 의존하지 않는 이유는 크게 셰일 혁명과 수입처를 캐나다, 멕시코로 다변화시킨 데 있습니다. 그러니 호르무즈 해협을 이란이 막는다고 미국이 크게 위험한 일은 없다는 뜻이죠. 반면에 호르무즈 해협이 막히면 작살나는 나라가 누구입니까? 바로 한국, 중국, 일본 3개국입니다. 한국은 약 72%, 중국은 약 46%, 일본은 약 95%의 수입을 중동산 석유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란이 호르무즈 해협을 막았다면 망하는 것은 한중일 3개국이었을 것이죠. 그래서 어제 달러원 환율이 그렇게 오른 것입니다. 아마도 호르무즈 해협이 막혔다면 단숨에 달러원 환율이 1,500원까지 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호르무즈 해협을 이란이 막으면 미국이 꽃놀이 패일까요? 이유는 미국의 중국 견제 때문입니다. 지금도 중국이 소비 침체로 비틀거리고 있는데 중동산 원유 수입이 끊긴다면 중국은 디플레이션에 빠질 수밖에 없죠. 중국은 경제가 완전히 폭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 호르무즈 해협을 이란이 막아준다면 미국도 어느 정도 타격은 있겠지만 중국만큼은 아닙니다. 그러니 이란이 미국의 핵시설 타격을 받고 중국에 도움을 청했을 때 중국이 이란을 도와줄 이유가 없죠. 중국이 도와줄 수 없다는 것은 중국이 이란에게 군사 무기를 대줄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이란은 이스라엘과 앞으로 무기 없이 싸워야 하겠죠.
이란이 미사일이 다 떨어진다면 이란은 이스라엘에게 일방적으로 두들겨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히려 미국은 미국의 원유 가격이 크게 올라가 셰일을 수출해서 더 남을 수도 있습니다. 에너지 입장에서만 본다면 말이죠. 미국으로서는 크게 나쁠 것은 없습니다. 원유 가격이 오르면 물가가 올라가고 연준의 금리 인하를 중단하면서 주식은 떨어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더 큰 목적인 중국을 이란을 통해 견제할 수 있으니 꽃놀이 패라는 것입니다. 이번 미국의 이란 핵시설 타격은 이란의 핵보유라는 더 큰 위협을 제거했다는 뜻의 의의를 갖습니다. 북한의 경우처럼 우물쭈물하다가 이란이 북한처럼 핵이라도 갖게 된다면 더 큰 문제를 일으켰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핵을 가진 이란이 호르무즈 해협을 막았을 때 이란을 제어할 방법이 없었을 것입니다. 이란을 건드리면 이란이 이스라엘의 핵을 때릴 수도 있기 때문이죠. 결국 이란과 이스라엘은 휴전에 합의할 것이고 주식에는 별 영향을 미치지 못했습니다. 결론입니다. 나스닥의 사상 최고치 돌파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2.69%만 오르면 사상 최고치 돌파입니다. 관세도 전쟁도 나스닥의 상승을 막을 수 없습니다. 서브이슈입니다. 테슬라 주가가 10배 오르려면 돈을 풀어야 합니다. 테슬라가 무인자동차 자율주행 서비스를 2025년 6월 24일 시작했고 주가는 8%가 넘게 올랐습니다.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는 얼마 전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설전을 하면서 하루에 15%가 넘게 떨어졌었는데 격세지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X에서 앞으로 테슬라가 5년 안에 10배 오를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 택시 서비스를 비롯한 혁신이 성공한다면 10배 오를 수도 있겠죠. 테슬라의 주가가 10배 오른다면 약 1000조 달러가 됩니다. 10조 달러가 됩니다. 테슬라의 주가가 10배 오를 수 있는 방법은 혁신보다 더 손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돈을 10배 풀면 됩니다. 그러면 이론상 테슬라 주가뿐 아니라 전 세계 주식이 10배 오를 수 있습니다. 머스크와 트럼프가 싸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트럼프 행정부의 BBB 법안 때문입니다. 더 크고 아름다운 법안이죠. 이 법안은 2017년 트럼프 정부의 세금 감면, 그리고 팁의 수당 비과세, 국방 예산 1,500달러 증액 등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됩니다. 만약 이 법안이 통과되면 향후 10년간 약 2.8조 달러에서 5조 달러의 국가 부채가 증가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엄청난 돈이 풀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미국의 재정적자가 왜 문제가 될까요? 만약 재정적자가 늘어나게 된다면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고 미국의 패권이 흔들리고 결국은 달러가 휴지가 될까봐 문제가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국가가 돈을 찍어내는 것은 이미 상수가 되었습니다. 상품 화폐에서 법정 화폐로 바뀐 다음에는 돈은 천문학적으로 찍어내고 있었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상품 화폐의 종말은 1972년 달러의 금태환 포기 정책 때문에 종말을 맞았죠. 이후에는 금과 연동한 상품 화폐란 없어졌고요. 법정화폐, 즉 종이화폐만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상품 화폐의 대표는 금이었습니다. 상품 화폐의 속성은 금처럼 생산이 아주 느리고 안정적이라는 것이죠. 뭐 요즘으로 따지면 비트코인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통화량의 증가 속도는 아주 느렸습니다. 그래서 GDP가 같은 돈으로 측정하는 경제 성장의 속도도 상품 화폐 시절에는 아주 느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상품 화폐에서 종이 화폐로 바뀌고 드라마틱하게 경제 성장률이 올라갑니다. 경제 성장률 상승에 혁신이 많이 이루어졌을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돈을 찍어서 뿌렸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돈의 가치가 떨어져 자연스럽게 경제 성장률이 올라갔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렇게 국가가 돈을 무한정으로 찍으면 누가 문제입니까? 현금만 갖고 있는 사람이 문제가 됩니다. 인플레이션이 지속되면 현물의 가치는 높아지고요. 돈의 가치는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현금만 갖고 있는 연금을 받는 연금 소득자, 월급쟁이 등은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죠. 그러나 주식 부동산을 갖고 있다면 문제가 안 됩니다. 국가가 돈을 찍어내면 찍어낼수록 돈의 가치는 떨어지고 자산의 가치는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토마 피케티의 820페이지에 달하는 벽돌책인 21세기 자본에서 주장하는 내용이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자본소득이 노동소득을 앞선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여기에 주의를 할 점이 하나 있죠. 10배 오르는 자산은 우량 자산에 한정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주식은 세계 1등 주식과 지수, S&P나 아니면은 나스닥 100과 같은 우량 주식입니다. 그리고 부동산으로 보자면 강남 부동산과 같은 우량 부동산입니다. 즉 우량 자산만이 오른다는 얘기입니다. 반대로 지방의 주택이나 코스닥 잡주와 같은 불량 자본은 정부가 아무리 돈을 찍어낸다 하더라도 오르기는커녕 오히려 가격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방에 한번 가보십시오. 안 팔려서 빈집으로 썩는 아파트가 허다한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니 이러한 불량 자산은 돈을 10배 찍어내면 가치가 10배 떨어지고요. 반대로 우량 자산은 가치가 10배 오르는 것입니다. 정부는 왜 이렇게 돈을 찍어낼까요? 정부가 돈을 찍어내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세금을 걷어서 쓸 돈을 마련하는 것보다는 돈을 찍어서 마련하는 것이 국민들의 저항도 없고 더 쉽기 때문입니다. 돈을 찍어내는 만큼 세금을 만약에 10배를 걷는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아마도 당장 폭동이 일어날 것입니다. 물론 세금은 세금의 역할이 있습니다. 국가가 세금을 걷어야 돈의 가치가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식민지를 정복한 후에 자신의 얼굴이 그려진 동전을 뿌리고 물자를 징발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누가 그 귀한 생명과 같은 쌀과 먹지도 못하는 하찮은 동전과 바꾸겠습니까? 그런데 그 하찮은 동전이 꼭 필요할 때가 있었습니다. 세금을 거둘 때는 알렉산더 대왕의 얼굴이 그려진 동전으로만 세금을 받았습니다. 소위 법정화폐입니다. 그러니 세금을 내려면 반드시 돈이 필요했고 돈이 있어야 할 이유가 되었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국가는 세금으로 운영되지 않습니다. 세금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찍어서 돌아갑니다. 그래서 국가마다 재정적자가 천문학적으로 매년 쌓이는 것 아닙니까? 다만 국가가 무한정으로 돈을 찍어내지 못하는 이유는 주변 나라의 눈치를 보기 때문입니다. 짐바브웨처럼 1달러가 1000조 짐바브웨 달러가 될 수 있어서입니다. 그러나 돈을 찍어서 국가를 경영하는 것은 흔한 일입니다. 따라서 돈의 가치는 매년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국가가 돈을 천문학적으로 찍어내는 것이 상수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세계 1등, 그리고 지수, 그리고 강남 아파트 등과 같은 우량 자산에 투자를 합니다. 그래야 국가가 돈을 10배 찍어내는 만큼 10배의 가치를 보전받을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테슬라가 5년 안에 10배 오를 수 있는 방법은 로보택시와 같은 혁신이 가장 바람직하죠. 그러나 가장 손쉬운 방법은 미국이 10배의 달러를 찍으면 됩니다. 돈을 10배 찍는데 5배밖에 못 오르면 오히려 손해입니다. 물론 투자하지 않고 월급쟁이만 계속한다면 죽을 때까지 손해가 되겠죠. 투자자라면 국가가 돈을 찍는데 꼭 반대할 이유는 없습니다. 매뉴얼입니다. 세계 1등 주식은 전고점 대비 2.5% 떨어질 때마다 10%씩 팔면서 rebalancing을 하다가 나스닥 마이너스 3%가 뜨면 말뚝을 박습니다. 그러다 반등이 시작되면 V자 반등 rebalancing을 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JD부자연구소 인강 사이트에서 강의를 들으시면 됩니다. 전제는 세계 1등 주식은 우상향합니다. 매뉴얼을 지키며 세계 1등에 투자하면 매년 25%의 복리로 10년간 10배, 20년간 100배로 재산을 불릴 수도 있습니다. 위의 상황은 매뉴얼일 뿐입니다. 따를 사람은 따르고 참고할 사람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주식을 사고 파는 것에 대한 모든 책임과 이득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매뉴얼을 지키려면 머리를 쓰지 말고 머리를 쓰려면 매뉴얼을 지키지 맙시다. 오늘은 나스닥 사상 최고치 돌파 시간 문제라는 주제로 말씀드렸고요. 지금까지 JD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